당신의 소중한 가족이 타겟. 뇌파 생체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에서 안전을 지키는 방법. 뇌파 생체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 현대 사회는 과학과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편리함을 누리고 있지만 그 이면에서는 치명적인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특히 뇌파 생체실험과 전파 무기의 피해는 우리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나 자신까지도 위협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뇌파 생체실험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은 인간의 뇌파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이를 통해 개인의 생각이나 감정을 조작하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본래 의학적 목적으로 개발되었으나 현재는 범죄와 악용의 가능성으로 인해 큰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전파무기는 이러한 뇌파를 방해하거나 조작하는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자유의지까지 침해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진실. 조직 스토킹은 특정 인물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이상의 문제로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음을 느끼지만 그 배후에는 이미 조종되는 가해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일상적인 대화를 통해 죽어라는 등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며 피해자를 정서적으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이 발생하는 장소는 매우 다양합니다. 공원, 주거지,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자주 발생하고 있으며 이 모든 가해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다는 점이 또 다른 공포입니다. 그들을 통해 전파되는 소음 속에는 고도의 심리적 조작이 숨겨져 있습니다. 전파 무기의 위험성. 전파 무기는 어떤 특정 목표에 대해 의도적으로 감정이나 신체적 반응을 유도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침해하고 그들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을 경험하게 되며 이러한 영향은 쉽게 회복할 수 없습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가 불분명해지는 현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